이번 종목은 T로보틱스입니다. 자, 한 칸씩 옮기면서 해볼게요. 자, 지금 한번 볼게요, 그냥. 자, 지금 위에 60일 저항 도찌죠? 다음 캔들 봅시다. 자, 돌파했어요. 자, 지금 매수 가능? 어때요? 자, 지금 매수 어때요? 가능? 네, 좋아, 좋아. 자, 가능 좋습니다. 자, 일단 뭐 약간 0.63 수익이고요. 자, 갭 뜨고 수익 났지만 종가는 아직 아니고요. 아직. 자, 수익 났다 맞죠? 자, 거래 늘었네요. 저는 일부 줄어요, 여기서. 왜? 음봉인데 그냥 늘었죠. 근데 좋은 거는 120선 지지했다. 일단 좀 일부 줄입니다. 자, 이탈. 이탈 이러면 저 어떻게? 예, 다 팔아요, 그냥. 자, 왜 팔았을까, 여기서? 자, 저는 어떻게? 이건 제 기준이에요. 저는 수익일 때 5일선 이탈하면 팔잖아요. 근데 이제는 자, 5일선 이탈했을 때 만약에 핑크 존이야. 그러면 이제 일부만 팔고 다 안 판단 말이야. 이거는 이탈하고 자, 9만 원이죠. 맞죠? 핑크로 이탈했잖아요. 다 판 거예요. 자, 다시 자, 털었습니다. 근데 자, 지금 매수 가능해요. 자, 지금 어때요? 지금 자리. 신규 매수. 자, 저는 그냥 볼게요. 자, 샀으면 수익이에요. 근데 저는 볼게요. 자, 위에 꼬리 달고 계속. 자, 빠지죠. 자, 개팔아. 자, 이제 뭐 아직 안 삽니다. 자, 지금 어때요? 지금은 사요, 안 사요? 지금 자리. 자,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은 가능하죠. 예. 자, 떴다 치고요. 자, 수익이에요. 자, 음봉. 예, 좀 팔게요. 자, 위에 계속 이제 꼬리 약간 저항선 근처 계속 밀립니다. 자, 이탈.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다 팔지 아니면 판 거를 이제 일부 팔았으니까 지켜보다가 살 수 있는 거예요, 맞지? 예. 자, 여러분 어떻게 할래요? 여기서. 어떻게 할 거예요? 롤링 할 거예요? 다 팔 거예요? 우리 여기 샀지. 자, 일부 챙겼고, 자, 뺐단 말이야. 손실이란 말이야. 아마 지금 다 팔면 손실일걸. 자, 롤링 해봅시다. 그냥. 일부 팔았으니까 그냥. 예, 연습이니까. 예. 여기서 이제 정해지는 거야. 누구는 손절 다 날리고 새로 하냐, 안 보냐. 누구는 그냥 이제 어차피 1차 매수고 일부 팔았으니까 롤링 하냐, 이 말이에요. 자, 롤링 해볼게 한번.
자, 롤링한다 하면 떨어지면 좋겠죠. 예, 위에 판 게 있으니까. 자, 볼게요. 자, 재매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안 하죠. 할 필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thank you인 거야. 왜? 자, 이게 판 게 있죠, 우리가. 이거 팔았잖아. 새로 사는 거고, 여기 손절한 사람도 이 종목 계속 봤다면 thank you인 거예요. 왜? 싸게 살 수 있으니까. 뭐 지금 안 사요, 아직은. 안 삽니다. 자, 지금 사나요? 지금 어때? 자, 거래 늘고, 자, 돌파했습니다. 여기 팔았죠? 자, 판 거는 살 수 있어요, 근데. 살 수 있어요. 일단 볼게요. 자, 봅시다. 자, 지금 어때요? 자, 여기 판 거를 여기 삽니까? 지금은 굳이 못 사지, 맞지? 이렇게 되면. 아직까지 기울기 하방이고, 그냥 늘긴 했지만. 자, 오히려 지금이 낫나? 예. 이때보다 맞지? 예. 지금 살 수 있어요. 한번 사볼게요, 저는. 여기 판 거에다가, 좀 더 해가지고 사볼게요. 예. 샀다 치고요. 자, 수익 났네요. 1.1%. 아마 뭐 장중에 뭐 팔 수 있겠지만, 어쨌든 뭐 수익입니다. 예. 맞죠? 예. 자, 이제 또 다시 또 저항 근처 올라옵니다. 또 일부 줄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예, 끊어, 다 끝내든지. 예, 일단 마무리할게요. 여기서. 예, 다 마무리요. 왜? 똑같이 아까 전에 하고 왔지? 이렇게 똑같죠. 이거, 이런 자리. 이탈했으니까. 5선 이탈했고, 구맘존이니까 일단 다 판 거예요. 아이고, 서로 한번 볼게요, 다시. 잘 팔았네요. 잘 팔았고. 이제는 뭐 안 봅니다. 예, 볼 이유가 없어요. 아, 너무 잘 팔았다. 자, 이제 다시 올리고 누르고 돌려야 됩니다. 좋아요. 자, 이게 정말 최악인 거예요. 이렇게 최악의 H자, 소문자 H지 이렇게 전저점을 이렇게 깨버렸어요. 자, 봅시다. 이제 안 사요. 이게 섣불리 그냥 건드지 마세요. 악재 터졌나? 예, 모르지 맞지? 예. 자, 이제 저 이선 내려올 때까지 이제 버텨야겠죠. 이게 올라가든지. 좋습니다. 자, 이제 슬슬 오나요? 자, 떴네요. 자, 매수 가능? 어때요? 매수해요, 안 해요? 자, 제가 이럴 때 뭐라 했어? 어떤 경우는 하고 했지. 전 지금 안 해요. 예. 왜? 자, 얘가 막 내려왔잖아. 올리고 누르고 돌리는 거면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안 해요. 아, 기울기 하방에 맞지? 하방에 거래도 안 터졌어. 맞지? 한번 더 볼게요. 근데 뭐, 예, 하려면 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저는 안 합니다. 자, 봅시다. 자, 음봉. 자, 이게 되게 애매해. 근데 이제 핑크는 진입했고, 거래량은 약간 적어요. 지금 어때요? 지금 삽니까?
자, 만약 여기 신규 매수다. 하겠습니까? 어때요? 하나 더 본다고? 자, 샀으면 갭티하다 맞지? <laughs> 하지만 종가 매수 어쨌든 수익이 하지만, 예, 맞아요. 원칙이야. 지금 저도 안 사요 이거. 예. 자, 아쉬워할 필요 1도 없어요. 원칙이 아니니까. 자, 아직 뭐 살 거 없어요. 아직. 자, 꼬리 달고, 자, 군밤존 다시. 자, 군밤존입니다. 아이, 건드지 마세요, 그냥. 자, 지금 어때요? 자, 지금 자리는 매수 가능? 어때요? 전 살까 안 살까요, 이거? 살까요, 안 살까요? 저는 안 사요. 예. 저는 무조건 양봉일 때는 앞에 거래량보다 좀 더 느는 게 저는 좀, 예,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 안 삽니다, 저는. 자, 샀으면 뭐 어쨌든 수익입니다. 예. 뭐 이게 답이 있고 이거 아니에요. 예. 예, 맞아. 저도 이제 거래량이 약간 애매해가지고 안 터지면 괜찮은데 전봉보다 저는 예, 조금만 늘어야 돼요. 한 주라도. 그 제 기준이라 가지고. 자, 지금 어때요? 자, 지금 매수 가능? 지금 어때? 뭐 거래량 늘었네, 맞지? 지금 매수 가능하지? 예. 자, 수익이에요. 예, 좀 챙깁시다. 예, 챙깁니다. 자, 수익이죠? 예, 2.7%. 물론 장중에 더 많은 수익 났겠죠. 예. 자, 음봉. 자, 이탈. 자, 떨어지면 롤링합니다, 이제. 자, 롤링 해볼게요. 저 위에 판 거를 보고 이제 롤링 해보겠습니다. 아직 뭐 자리 뭐 괜찮아요. 거래량도 괜찮고. 자, 판 거를 여기 지금 삽니까, 안 삽니까? 지금 매수 가능해요, 안 해요? 자, 저 위에 판 거기 때문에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어요. 맞죠? 한 번 더 볼 수도 있고. 예, 가능하지, 맞지? 일단 여기 판 거를 그냥 살게요, 여기서. 예, 살게요. 일단 수익이에요, 만큼은. 예, 수익입니다. 자, 수익 났어요. 다 빠져도 괜찮아. 뭐 어때, 이제. 예. 어쨌든 이제 1차 매수 다시 1차 매수인 거야, 맞지? 예. 자, 봅시다. 자, 이제 2차 매수 할 준비합시다. 뭐 지금 안 사요. 살 이유 없지. 이때 이제 후회하지. 아, 여기 사지 말고 여기 지금 살걸. 예, 괜찮아. 원칙도 했기 때문에. 어이구. 자, 지금 매수해야 안 해요. 어때요? 지금 매수 어때? 자, 애매하면 뭐랬어? 애매하면. 자, 주식이 애매하면은 한 번 더 봐요. 안 사도 돼. 자, 안 사도 돼요. 자, 오히려 지금이지. 예? 지금 매수할게요.
아직 기울기는 뭐 상방 아니야, 맞지? 예, 저는 뭐 그랑 보고 지금 한번 살 수 있는데 만약에 기울기 본다면 지금 사면 안 돼. 한 번 더 봐야 돼요. 저 그라미가 한번 사볼게요. 자, 골드네요. 자, 지금 매수야. 2차 매수, 2차 매수. 당연히 2차 매수지. 우리 한번 물렸잖아, 맞지? 물려 사고 했잖아. 2차 매수잖아. 자, 이렇게 하고. 자, 어차피 만약에 이 상태면 2차 매수 못 해요. 맞지? 자, 신규 매수 만약에 가능합니까, 여기서? 신규는 가능해요. 왜? 자, 갭도 없어요. 갭 띄었지만 한번 쪼꼬기 달고 왔고, 지지됐고. 신규도 가능. 우리 2차 매수 했다. 자, 수익이죠. 그럼 저는 어떻게? 일부를 줄이겠죠. 자, 갑니다. 자, 또 수익이네요. 자, 위에 저항에서 보면 팔았을 거야. 왜? 이런데 걸거든요. 수익을. 그럼 지금 종가니까 일부 또 팔읍시다. 자, 음봉. 예, 또 팔게요. 조금씩. 자, 한 번 더 볼게요. 살았습니다. 아직. 살았어요. 자, 꼬리 이거 달립니다. 자, 아직 몸통이 돌파 못했죠, 맞지? 자, 뚫었네요. 그건 터졌네요. 자, 또 터졌어요. 예. 또 팔렸겠죠, 위에서. 예, 이건 잘했어. 예. 자, 또 줄입니다. 이제 뭐 점점 미친 줄고 있어요. 자, 또 찌르고요. 자, 돌파. 또 돌파. 자, 또 팝니다. 자, 이제 볼게요. 이제 뭐 홀딩, 비중 얼마 없으니까. 한번 볼게요. 야, 좋아요. 자, 이제 저는 이제 남은 게 50%를 파는 거예요. 50%를. 예, 보통 맞아요. 우리가 종가를 산다면 이런 거는 5선 이탈 전까지는 원래는 존버지. 근데 이제 수익 챙기는 거는 분할로 이런 마음이겠죠. 아마 같이 투자하면서 이런 경우 분명히 나옵니다, 이제. 예, 있어 봐요. 자, 저는 일부 팔고요. 자, 끝이에요. 저 마무리. 예, 마무리. 자, 원래도 여기서 다 파는데, 자, 이제 여기. 자, 핑크 이탈했기 때문에 다 파는 거예요, 여기서. 그 이제 그거야. 자, 이런 캔들 있죠, 이 캔들. 여러분, 장중에 하신 분들 이때 보면 틀린 분 많을 거야. 이게 많이 종가에서 안 틀렸겠죠. 그러니까 이게 장중 매도하고 종가 매도하고 뭐가 더 좋다 나쁘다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원칙 정했으면 그냥 그걸 쭉 밀고 가요. 종가면 종가, 장중 장중. 아시겠죠? 5선 기울기가 상향일 때가 핑크존인가요? 자, 5선과 2선 기울기가 동시에 상향일 때요. 예, 그때 핑크존입니다. 자, 일단 뭐 전 다 팔았고요. 사실 이 정도면 어느 수익이지, 맞지? 예. 이렇게 이제 2차 매수까지 하고 난 뒤에 올라가면 대박인 거죠. 자, 이제 봅시다. 자, 이제 안 사요. 왜? 지금 왜 안 사요? 응? 지금 안 사면, 사면 안 되는 이유가 뭐야, 지금은? 자, 지금 무슨 존이야? 네, 9만 존이에요, 지금. 하지 마세요. 자, 다시 또 내 맞지? 자, 매수 가능? 어때요? 자, 매수 가능입니까? 어떻습니까?
가능하죠. 예, 매수 가능해요. 1차 매수 가능. 자, 물론 높긴 높죠. 이럴 때는 여러분들 비중 좀 줄이면 좋아요. 왜? 이렇게 많이 올랐지. 자, 누르고 돌린단 말이야. 이게 언덕일 수도 있고 쌍봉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애매하면은 비중 줄이고 아니면 한 번 더 봐도 돼요. 저는 만약에 산다면 1차에서 한 절반 정도 살 것 같아요. 산다면. 일단 사볼게요, 한번. 자, 예, 물렀습니다. 자, 물렀어요. <laughs> 자, 괜찮아. 맞아. 또 사면 되니까. 지금 안 사죠. 아무리 1차에서 절반 했어도 지금 사면 안 돼요. 가치 투자 지금 똑같이 이렇게 할 거 똑같이 이런 식으로. 응? 안 삽니다, 지금도. 사지 마시고 안 사도 돼. 아이씨, 살걸 맞지. 그래서 샀으면 대박인데. 응? 응? 살걸. 자, 그런 거 의미 없다 이 말이야. 예, 의미 없다. 수익 난 거예요. 예, 수익 났다. 자, 그걸 터졌습니다. 자, 기다려. <laughs> 자, 음봉. 자, 지금 종가 매수를 우리가 한다 치면, 팔 이유가 사실 없지, 팔 이유가. 맞지? 자, 이제부터 이제 여기서 이제 좀 팔아야겠지, 맞지? 이탈했으니까 일부. 절반 팔고요, 저 같으면은. 자, 홀딩. 자, 홀딩. 아직 괜찮고요. 자, 또 일부 팔고요. 자, 저는 끝났어요, 이제. 예, 털었어요. 제 기준대로면. 예. 자, 좀 털렸고. 아, 한 번 더 볼게요. 아, 지금 한 번 더 볼게요. 자, 지금요. 자, 매수. 자, 매수. 맞지? 이거 매수잖아. 여기는 매수 솔직히 뭐, 그냥 더 늘어서 모르겠는데, 애매했고, 비싸지만, 이때 매수. 자, 봅시다. 대출받아. 자, 음봉. 자, 종가 기준이니까요. 자, 일단 수익이에요. 자, 수익이 안 팔아. 안 팔아요. 안 팝니다. 자, 여기서 한 50% 또 팔게요. 50%. 예, 수익이니까. 자, 팔기 때문에 또 패스. 자, 끝. 예, 또 끝이에요. 마무리요. 자, 끝났어요. 자, 잘 팔았고, 좋아요. 자, 매수, 안 매수. 예. 자, 저 이거 매수할까요, 안 할까요, 이거? 아, 저는 해요, 이거 1차 매수. 예, 저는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 믿고 저는 하는 거예요. 자, 일단 물렀고요. 자, 물렀고요. 괜찮아. 자, 매수하고, 자, 신규 매수 이게 해도 돼. 이게 무조건 매수지. 맞지? 예, 무조건 매수죠. 자, 저는 이미 샀으니까, 뭐, 추가 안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이제 <laughs> 왔다. 이제 팔지 마. 자, 종가 매수니까. 맞지? 종가 매수고. 자, 안 팔아요. 자, 안 팝니다. 예. 자, 끝. 자, 예, 끝났네요. 자, 여기입니다. 맞지? 여기가 더 확실하지, 사실은. 예, 저는 이제 이런 거는 그냥 거래 믿고 미리 이제 입지로 더 이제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는 이게 맞아, 여기가.
자, 이렇게 봐봐. 아까 전에 제가 어떻게 파는지 알겠죠? 자, 가치 투자를 이렇게 한다고. 종가 매도면. 그러니까 무조건 장중 파는 게 좋은 것도 아니고요. 응? 아시겠습니까? 장중 파는 게 좋은 것도 아니고 종가 목이 답도 있는 건 아니고 다 달라요. 그거는. 이렇게 이제 왜냐하면 꼬리가 달려버리면 아, 장중에 팔걸. 보면 그런 생각 이제 들 거예요. 근데 내가 종가 매도 한다 생각했으면 이런 꼬리는 신경 쓰지 마시고 뭐 종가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차트 게임 할 때 뭐 종가잖아. 근데 거의 되게 매매 성공률 높죠. 예, 그 말은 그러니까 장중에 그것만 이제 잘 버틸 수 있으면, 안 볼 수 있으면 thank you지 뭐. 안 그렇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가치 투자를 한다 이겁니다. 자, 물론 이제 여러분 중에는 장중에 이렇게 수익 나면은 일부 파신 분도 있고요. 맞지? 이제 위에 잘 팔고 판 거를 종가에 사는 분도 있겠지. 예. 대신 샀는데 더 빠져버리면 이제 물리는 거고요. 이건 이제 각자가 이제 보시면서 본인 스타일대로 하는 거예요. 매도는. 사실 매수는 확실하니까 우리가 같이 이제 매수를 하는 거고, 자, 팔 때는 그 제 기준은 저는 그래요. 예, 수익 나면 5일선 이탈하면 절반이든 30% 줄이고, 다음에 핑크는 이제 딱 이제 끝나면 공방좀 진입하면 그냥 다 팔아버려요. 그냥 털려도. 근데 만약 수익이 크잖아요. 수익이 뭐 10%, 20%, 30%다. 그러면 이제 다 안 팔겠지. 자, 수익금 담보로 해가지고 밑에 0624 한 10%나 그때 이제 딱 걸어놓고요. 자, 저거 이탈하면 다 팔리게 해놓고 한번 수익 그다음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아마 100% 이제 200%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마 이거는 이제 같이 또 하다 보면은 분명히 이런 케이스 분명히 나옵니다. 누구는 100% 먹고 누구는 10% 먹고요. 예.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T 로보틱스 차트 게임 마무리할게요.